안녕하세요. 항공기상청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 일 오전 아홉 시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입니다. 현재 남해안에서 동해 남부에 운전고도 팔 킬로미터의 대류운이 발달하며 동북 동진하여 강한 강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경기도와 충남 서쪽 지역부터 운전고도 일 킬로미터 미만 하층운이 약화되고 있고 강원도와 충북 동부에서는 운전고도 일 킬로미터 하층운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제주도 부근에서 기류 수렴으로 인하여 발달한 운전고도 일에서 삼 킬로미터 중하층운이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 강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현재 남해안에서 라인형 강수 에코가 탐지되고 있으며 동북 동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. 바람, 시정, 운저고도 실황입니다. 현재 바람은 경남 해안과 제주도에서 십 노트 이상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. 현재 남해안 일부 지역에서 시정 오 킬로미터 내외로 보이고 있습니다. 경북과 남해안, 제주 일부 지역에서 운저고도 천오백 피트 미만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오 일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분석 자료입니다. 오늘 강원 내륙 산지, 충청권 내륙, 남부지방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시정은 전국 대체로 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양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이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착빙 및 난류 분석 자료입니다. 오늘 예상되는 착빙은 없겠으며 보통 정도 이상의 난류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저고도 고도별 윈템 및 구름 분석 자료입니다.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 오천 피트 내까지의 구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내일 육 일 위험 기상정보입니다. 내일 새벽부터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여 오전부터는 그 밖에 남부지방과 제주도로 확대되어 오후부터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비-, 보입니다. 내일 비가 내리는 지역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예상 강수량은 우측 박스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팔월 오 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